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세이코인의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우리 세력선 그리고 장기 이평 라인대를 돌파하면서 자, 추가적인 단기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오늘 세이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매 전략에 대해서 오늘 점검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세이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오늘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 장기 이평 라인대를 이탈하면서 위기가 찾아왔지만은 그 위기를 다시 극복해내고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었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을 챙겨야 되는 매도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2월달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잘 숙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세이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올해 4월달 비트코인 반감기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2월까지는 최대한 단타 대응해서 여러분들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시고요. 그리고 3월에서 4월부터는 저점에서 50%, 100%, 수백 프로, 많게는 수천 프로 올라갈 수 있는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는 강력한 코인들로 여러분들이 선점해서 반감기 때 인생 역전의 기회들을 노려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1월 그리고 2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빠르게 돌파 자리에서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1월 25일 목요일에는요, 칠리즈 코인 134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자, 약 17%의 수익으로 단타 익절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여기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자, 과거에 이제 저항대를 다시 돌파하는 그리고 상승 반전을 만들어내는 이 지점에서 이제 134원 밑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그리고 1월 15일, 그리고 1월 16일, 1월 16일, 그리고 오늘 장중 고가 자, 158원까지 약 17%의 단타 수익을 하루 만에 노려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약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단타로 170만 원, 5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네, 단타로 얼마입니까? 네, 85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정확한 타점에서 올바르게 전략을 세우고 타점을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네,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종목들 함께 매매 진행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월 19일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을 드렸죠? 우리가 시아코인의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 14.7원 밑에서 타점을 잡고 27% 정도의 상승을 노려보게 됩니다. 자, 이 코인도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과거의 매물대를 이탈했다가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돌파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자, 하루 이틀 지나서 18.8원까지 27%, 1,000만 원 투자했다면 270만 원, 2천만 원 투자했다면 540만 원의 단타 수익을 이틀 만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폭등하는 종목들에 대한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급등할 수 있는 급등을 의미하는 대한민국 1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추천 코인들에 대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우리 세이코인이 자, 715원 캔들 그리고 775원 캔들 여기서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지켜주고 다시 지켜주고 돌파하고 그 자리를 방어해주고 또 다시 그 자리를 또 방어해주고 다시 그 자리를 또 방어해주면서 710원과 780원 여기서의 가격대를 지켜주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돌파하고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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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반등 나오는 구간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신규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950원 캔들 여기서의 매물대를 지금 돌파하는지 돌파하지 못하는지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추가 상승이냐 아니면 조정이냐에 대한 가늠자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950원 저항대를 뚫어내고 추가 시세를 분출한다 라고 한다면은 개인적으로는 1100원과 그리고 1200원 수준까지 추가 목표가 대응 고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는 950원의 가격대가 저항인데 장기 이평 라인대를 뚫어내고 단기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게 된다면 위로 상승 1100, 1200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이 부분 잘 확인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추가 시세가 나왔는데 고점에서 이 1100, 1200을 자, 돌파 못했으면 어떻게 됩니까? 과거에 어디까지? 780원, 과거에 어디까지? 780원까지 조정받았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1200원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을 받는다, 꺾이는 모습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매도 대응하셔서 수익 챙기고 얼마에서 710원과 780원 부근에서 반등하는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재공략 기회 그리고 저점 매수 기회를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세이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봤는데요. 자, 세이코인에 대한 우리 신고가 구간 이 돌파 자리에서 이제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간단하게 좀 점검을 해보면은 자, 790 그리고 1200 그리고 여기 780까지 이제 저점이 확인됐으니 단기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예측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1200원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 우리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위로 1450 그리고 약 1900원 수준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당분간 세이코인의 1100원과 1200원을 돌파하는지 확인하시고요. 여기를 돌파한다면 2차 저항대 1450원, 그리고 3차 저항대는 얼마로 1900원 가격으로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이 전고가를 돌파하는지 여부를 함께 잘 추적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돌파한다면 1450 그리고 1900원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2월달 세이코인의 목표가 1100, 1200, 1450, 1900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내가 이제 추가 상승을 노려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돌파 여부도 중요하지만은 1시간 분봉상 최근에 이 박스권 등락을 반복해 나가고 있다면 반대로 1100원과 1200원 돌파를 못했을 때는 매도 대응하셔서 수익을 챙기고 다시 얼마까지 빠지면 950원 깨고 700원, 780원까지 뺐다가 반등 나오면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물량 확보하시고 그리고 나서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는 투자 전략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세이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실시간 전략들도 함께 공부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2월달 고가 매도 타이밍까지 확인해서 여러분들께 타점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지지 저항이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소통방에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정 코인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홀더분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고민되는 코인 종목들에 대한 상담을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에 대한 진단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단타 코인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1월 17일 가스코인으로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봤던 것처럼 자, 정확한 급등 타점 그리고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지점에서 공략하시고 하루 이틀 기다렸을 뿐인데 약 30% 정도의 폭등을 노려보면서 안전하게 그리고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들을 함께 세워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우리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전략에 대한 부분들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여러분들 좋은 계좌 수익과 그리고 계좌 승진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8,000원 밑에서 잡았던 가스코인이 다시 8,000원을 이탈했습니다. 그럼 8,000원이 저항인데 그 저항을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제가 또 급등 타점들, 맥점들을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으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소통방에도 입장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